안녕하세요. 요술타로예요. 오늘은 두 사람 중에 누가 더 상대방을 좋아할까라는 엄청나게 분란을 일으키기 쉬운 소재로 한번 리딩을 해볼 거예요. 이게 결과가 좋게 나오면 엄청 좋은데 결과가 나쁘게 나오면은 아주 상대방 멱살 잡고 싶거든요. 상대방이 그런 것도 아닌데 왜 그런 거 있잖아요. 꿈에 내 애인이 바람피는 꿈을 꿨어. 그럼 다음날 애인은 아무 잘못도 없지만 애인이 뭔가 잘못을 한 것 같은 그런 기분이 들 때가 있잖아요. 근데 이 타로가 딱 그런 타로입니다. 자, 여우 중에 한 마리를 골라주시거나 번호 중에 하나 골라주시거나 아니면 나 진짜 이 마음에 드는 카드 중에 하나 딱 골라주시면 됩니다. 자, 시간은 5초를 드릴 거고요. 시간 부족하신 분들은 잠깐 멈췄다가 카드 고르고 다시 보세요. 본격적인 리딩으로 넘어가기 전에 잊지 말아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두둥. 일반 분들 리딩 시작할게요. 일반 분들 같은 경우에는 상대를 좀 애틋하게 생각하고 계실 가능성이 있어요. 러버 카드가 나왔기 때문에 내 마음을 상대방한테 많이 주고 그게 좀 아깝지 않고, 그리고 상대방과의 예쁜 미래를 그리고 있을 가능성이 높아요. 내게 막 내기. 그런데 우리가 이제 7개의 Wands 같은 경우에는 나 혼자서만 좀 열심히 노력을 해야 되는 상황, 좀 힘에 부딪히는 상황, 혹은 상대방이 나를 좀 안 도와주는 것 같은 상황일 때가 많거든요. 상대방의 카드를 보시면 5개의 검, Hangman 이런 게 나왔잖아요. 5개의 검이 좀 중요한데, 왜냐면 여러분들이 힘든 거의 대부분이 상대방 때문일 가능성이 있어요. 이 사람이 여러분들한테 자기 마음을 온전히 주지 않을 가능성이 되게 높거든요. Hangman도 그렇게 같이 붙어가지고 추천드리는 조합은 아닌 게, 여러분들은 상대방한테 주는 게 너무 익숙한 사람들이고 상대방은 받는 게 너무 익숙한 사람들이에요. 네, 여황제 카드가 이런 식으로 붙었을 때에는 내가 대접받는 게 너무 당연한 그런 느낌이에요. 어쩌면 내가 아직은 좋아하는 마음이 있긴 한데 이별을 앞두고 있다. 그런 것 같다. 그리고 그냥 대인관계에서도 내가 많이 주는 관계. 아하, 일반 분들 같은 경우에는 우리 추가 카드를 좀 뽑아봅시다. 왜냐면은요, 이게 지금 조언 카드들인데, 제가 조언 카드 설명하기 전에 왜 추가 카드를 뽑으려고 하냐면요. 내가 너무 주는 사람이에요. 기버예요. 예, 그래가지고 이게 연인이면 그래도 내가 지금 이 사람과 결혼을 꿈꾸고 뭔가 사랑하는 거라 가지고 내가 맞출 수가 있거든요. 내가 맞출 수가 있는데 그게 일반 분이 이게 최고의 방법일까라는 건 제가 좀 생각이 약간 요거는 고민이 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1번 같은 경우에는 만약에 내가 지금 관계가 너무 좋다라고 하시면은 이게 안 맞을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요 정도쯤에서 자, 요술타로 이 시기 타로 못 보내 이러면서 꺼버리십시오. 차라리. 왜냐면 요거는 조금 심각한 느낌? 그런 느낌이라서. 그러니까 여러분, <laughs> 저 1번 분들은 만약에 여러분들이 이 상대방을 너무 좋아한다, 나 근데 포기를 못하겠다고 하시는 분들은 근데 지금은 이 상대를 놓는 게 오히려 낫습니다. 네, 만약에 아주 좀 시간이 지나서 상대방과 다시 좋아질지는 몰라도 지금 당장은 지금 보면은 경고를 뜻하는 카드들이 너무 많이 떴고 내 인생을 아주 피곤스럽게 한다 이런 카드들이 아주 몰빵으로 떴어요. 지금 딱 이렇게 추가 카드 뽑았는데, 그래서 조언이 뭐였냐면요. 조언부터 말씀드리자면 조언이 여러분들은 여러분들 자신을 좀 세워야 된다라고 조언이 나왔거든요. 좀 단호해질 필요가 있다. 너 너무 지금 주기만 한다. 그리고 어쩌면 이 관계의 끝을 네가 먼저 얘기를 해야 될 수도 있다. 마음이 아프겠지만 힘들겠지만 너는 굉장히 단호한 태도로 너 자신을 좀 지킬 필요가 있다. 이제 상대방의 이 조언을 봤을 때 상대방이 야, 좀 너무 많이 받았으니까 좀 베풀어줘. 너 이제 너 자신을 사랑하는 거 그만하고 1번한테 좀 베풀어줘. 너 그래야지만 이 관계는 회복이 될 거야. 좋아질 거야. 라고 하는데 이 관계가 어떻게 진행이 될까? 좋은 카드에서 두 사람에 관한 좋은 카드 보는데 이렇게 타워가 나왔단 말이에요. 이렇게가 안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거예요. 이 조언이. 이 상대방이 그걸 안 들어줄 가능성이 굉장히 높고, 아, 이 관계는 일단 한번 끝맺음을 내야 된다. 어쨌든 결단을 한번 내야 된다. 지금 이 상태로는 영원히 지지부진하게 1번이 끌려갈 뿐이다. 이런 느낌이 나와서 제가 추가 카드를 뽑았는데 추가 카드에서 야, 당장 1번아, 너 지금 너 자신을 챙겨야 될 때야. 아니야, 정신 차려. 안 돼. 걔는, 그놈은 지금, 그놈은 아니야. 지금은 아니야. 이런 카드가 나와가지고, 그래서 아까 지금 좋은 분들은 그냥 보지 말라 이렇게까지 말씀을 드린 거고, 아시겠죠 여러분? 아, 이거는 안 돼. 이거는 최소 3개월 뒤에 다시 봐. 다시 봐요. 다 퍼줄 거야? 어? 지금 고가네요. 남는 곡식이 없어요 그러면은. 알겠죠? 1번 분들은 단호하게 마음 먹어요. 자기를 위해서 한번 생각하는 사는 거예요. 1번 여기서 끝. 구독과 좋아요. 2번 분들 리딩 시작할게요. 2번 분들 같은 경우에는 아마 상대방이 나보다 연장자일 가능성이 높아요. 부모님이거나 뭐 선배거나 이럴 가능성이 높거든요. 왜냐면 이 서로가 서로를 생각하는 카드에서, 서로의 캐릭터를 나타내는 카드에서 좀 상대방이 강압적인 게 보여요. 사랑은 상대방이 더 많이 하거든요, 여러분을. 2번을 더 많이 사랑하는데 그 방식이 2번이 원하는 방식이 아닌 거예요. 아, 좀 자유를 좀 줬으면 좋겠는데, 아, 아니야, 내 말을 들어. 내 말이 맞아. 2번 분들 같은 경우에 상대방한테 좀 피로함을 느낄 가능성이 있어요. 사랑을 안 하는 건 아닌데, 아, 좀 나한테 맞춰서 좀 해줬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할 가능성이 있어서 지금은 조금 상대방에 대한 마음을 고민을 하고 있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사랑은 상대방이 더 많이 합니다. 근데 문제는 2번 분의 마음이 그렇게까지 따뜻하지 않다는 거야, 지금. 아, 나 지금 상처받고 있는데 이 사람이 나를 위해서 해주는 말인 건 알겠는데 그래도 이 말이 너무 아파. 어떡하면 좋아. 이런 느낌이거든요. 그리고 이건 또 어쩌면 아, 그냥 떠날 수 있으면 난 떠나고 싶은데 에이, 그것도 쉽지는 않은 것 같아. 그런데 상대방 같은 경우에는 2번 분이 그렇게 생각하는 걸 1도 모르고 있어. 내 말이 맞아. 아, 난 2번한테 진짜 완벽한 짝이야. 아, 내 말을 들어야 돼, 2번이가. 그래야만 2번이가 성공을 할 수 있고, 아, 2번이가 잘 되기 위해서 내가 이렇게 하는 거야. 2번이도 이거 틀림없이 알 거야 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부모 자식 관계에서 이렇게 말이 나올 가능성이 많습니다. 만약에 연인이다 이렇게 하시는 분들도 상대방이 나를 연인으로서 대하기보다는 자식 같은 느낌으로 나를 좀 케어하려고 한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조언 카드를 보시면은 지금 이렇게 좀 마음이 좀 차갑게 식었을 수 있는데 그 마음은 좀 살리래요. 이 사람이 여러분을 생각하는 마음은 그대로인 거니까 그 마음을 의심을 하지는 말고, 의심될 거거든요, 조금. 아, 이게 맞나? 이 사람이 맞나? 이렇게 생각이 들 건데 지금도 여러분들이 좀 차가운 태도를 아마 보일 가능성이 있는데 그거는 조금 더 유지를 하는 게 오히려 낫다고 합니다. 억지로 잘하려고 할 필요는 없는 거예요. 이번 분들 아시겠죠? 억지로 잘하려고 해봤자 그리고 못해요. 이번이 그거를 할 수 있는 지금 상태가 아니야. 노력은 상대방분이 하셔야 되는데 일단은 2번과 동등한 파트너로서 지금 본인이 생각을 할 필요가 있어. 2번이 내가 케어를 해줘야 되는 상대가 아니다. 내가 사랑을 쏟아서 내가 사랑 폭격기가 되는 상대가 아니다. 2번은 나와 동등한 그런 권리를 가지고 있고 우리가 상의를 해서 잘 해나가면 되는 거다. 이런 식의 좀 조화로운 그런 걸 할 필요가 있고, 그리고 이 2번이 상대방과의 관계가 끊어지지 않는 건 상대방이 여러분들을 굉장히 좋아하기 때문입니다. 네. 상대방은 이 내 사랑, 2번에 대한 사랑을 거둘 마음이 전혀 없어. 그래서 더 열심히 노력할 거야. 그러면 2번 분들은 아, 이건 너무 강압적이에요. 이 방식을 피해주세요 만 해주면 되는 거예요. 왜냐면 이 두 사람 같은 경우에는 이 두 사람한테 주는 조언이 여황제가 나왔기 때문에 지금 조금 2번이가 마음이 조금 상할 순 있지만 상대방한테 결국 이 둘은 굉장히 좋은 관계로 발전을 할 것이다. 그 점을 명심하셔가지고 두 사람의 앞으로 관계도 더 행복하게 그렇게 잘 이끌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2번 분들 여기까지 할게요. 구독과 좋아요. 3번 분들 리딩 시작할게요. 요 윗줄이 여러분을 나타내고 아랫줄이 상대방을 나타내는 카드들이거든요. 이제 3번 분들의 카드를 보시면은 여러분들은 굉장히 재밌는 사람들이네요. 그리고 이제 상대방 같은 경우에는 이성적이고 좀 차분한 스타일이네요. 그리고 잘 어울려요, 둘이. 헤어지지 마요. 어지간하면 영원히 같이 함께해. 왜 그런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은 굉장히 극단적인 성격을 갖고 계세요. 타워가 이렇게 왔는데 9개의 컵이 이렇게 왔다는 건 내가 좋을 때는 이 사람이 너무 좋고 막 세상을 다 주고 싶고, 싫을 때는 정말 지옥으로 꺼져버렸으면 좋겠다 싶을 정도로 싫은 거예요. 그 의사표시가 굉장히 분명한 분들이거든요. 전자 카드가 이렇게 나왔기 때문에 그런 3번 분을 맞추는 게 쉬운 일이 아니에요. 근데 이 상대방 분들 보면은 여러분들한테 특화되어 있어. 훌륭해. 이성으로 이렇게 뭉쳐있는, 일희일비하지 않아요. 막대기 왕이 딱 들어와 있는 사람은. 그런데다가 두 개의 펜타클까지 들어와 있어. 그러면 여러분들의 진심을 알기 위해서 이 사람은 고민하지 않아요. 일단 내 마음이 중요해. 그리고 알아. 제가 저렇게 나보고 꺼지라고 해도 다음 날이면 또 마음이 풀면 나보고 사랑한다고 얘기할 거라는 걸 알아. 그래서 이 상대방이 3번 분한테 굉장히 단련이 잘 되어 있는 사람입니다. 누가 더 좋아하냐? 뭔가 이렇게 유치한 질문에 아, 상대가 더 좋아하고 이 사람을 <laughs> 놓치지 말아라. 이렇게 우리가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아니, 또 그렇게까지 말씀하세요. 제가 그렇게까지 극단적입니까? 라고 하면은 네, 극단적입니다. 라는 게 이제 조언 카드에 이렇게 떴어요. 극단적인 성격이 있는데 어떻게 하면 될까요? 라고 했을 때 조언 카드에서 극단적인 성격은 바꿀 수가 없다. 너는 아주 극과 극인 사람인 게 맞다. 이렇게 <laughs> 카드가 나왔어요. 그러나 단 하나 Magician 카드가 나왔기 때문에 그러나 네 안에 밝은 걸 발견해줄 사람이 있고 그 사람에게 그 빛을 보여주면 된다. 상대방이 당신을 쉽게 놓지 못하는 사람이니까 그 매력을 잘 유지를 하면 된다. 혹은 매력을 갈고 닦으면 된다. 이런 조언이 딱 들어왔어요. 상대방을 보시면 상대방이 어쩔 수 없이 이 관계는 상대방이 조금 더 노력을 해야 되는 관계일 수밖에 없거든요. 근데 막 그렇다고 여러분이 막 성격 파탄자나 이런 건 아니에요. 상대방 같은 경우에는 이제 4개의 막대기가 나왔기 때문에 이 둘이 좋은 관계를 어떻게 유지를 하는 거는 상대방이 달려 있어요. 그걸 명심해 주세요. 상대방이 결정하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우리의 행복을 나아가기 위해서 상대방의 선택이 옳을 때가 굉장히 많고 이 사람은 화합하는 법도 알아요. 그리고 화합하는 법을 잘 모르는 사람이라고 해도 그걸 여러분과 같이 있으면서 점점 맞춰나갈 그럴 거고요. 만약에 우리가 지금 소원하다, 좀 이렇게 됐다 라면 상대방이 여러분한테 맞춰주고 맞춰주다가 아, 너무 힘든데? 이럴 가능성이 좀 있어요, 지금. 고민하는 카드들이 나와서. 그런데 이게 전체적인 기운에서 좋은 카드들이 더 많이 나와가지고 상대방한테, 그리고 최종 조언이 썬 카드이기 때문에 두 사람의 인연이 이렇게 쉽게 끊어지거나 그렇지는 않고 발전을 하고 함께 했을 때 더 밝고 건강하고 명랑한 그런 삶을 살아갈 수 있다라고 나오거든요.
최종 조언이 썬카드니까 두 사람이 함께 하는 것 자체가 굉장히 좋아요. 고민이 있다면 여러분보다 상대방한테 훨씬 더 많이 있다는 거, 예, 요것만 명심을 해주시고 좀 화가 많이 나도 좀 참아요. 아시겠죠? 내가 화가 나서 하룻밤을 못 잤잖아요, 만약에. 그럼 상대방은 3일 밤을 못 자요. 그것만 명심해 주시면 돼요. 즐겁고 행복한 시간 보내세요. 여기까지 할게요. 구독과 좋아요. 4번분들 리딩 시작할게요. 4번분들 같은 경우에는 지금 잘 사귀고 잘 지내고 있는 분들과 요새 조금 안 좋다는 분들이 굉장히 다르게 리딩을 할 수 있는 셔플이 나왔거든요. 일단 좋은 쪽은 짧게 말씀을 드리면요. 둘이는 반반이에요. 네, 서로가 서로를 반반, 동등하게 비슷하게 서로가 서로를 좋아하고 있어서 이 두 사람 같은 경우에 지금 당장은 뭔가 크게 엄청난 문제가 있지는 않고 상대방이랑 약간 떨어져 있을 수는 있어요. 거리적으로요. 네, 거리적으로 살짝 조금 멀어져서 잠깐 못 보는 시기가 있을 수는 있지만 그게 크게 막 부담이 되거나 내 마음에 크게 문제가 되지는 않아요. 네, 그리고 이렇게 해석을 할 수가 있는데 나쁜 쪽으로 반을 돌려가지고 해석을 하면 요거는 조금 지금 굉장히 중요한 시기다라고 나오는 게, 여러분들이 타로를 보게 된 이유는 진짜 궁금한 거야. 얘가 날 사랑하는지, 이 사람이 날 좋아하는지, 이 사람이 나에 대한 마음이 어떤지, 그게 정말 궁금한데 이 상대방은 마음을 잘 표현할 수 있는 사람이 아니에요. 세 개의 막대기. 그리고 내가 마음이 아주 굴뚝 같아도 이런 본인의 표현 방식이 굉장히 좀 묵묵하고 좀 답답한 스타일이라서 여러분들을 고민하게 만들거든요. 여러분들한테는 이제 두 개의 컵 이렇게 들어왔으니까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이 밀당을 잘한다 그러면 상대방이 밀당을 되게 못하는 스타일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그거에 되게 답답함을 느끼고 이거 진짜 나 좋아하는 게 맞나? 아, 이 사람이 나 진짜 위해주는 게 맞나? 이렇게 생각을 굉장히 많이 하고 의심을 하게 될 건데 상대방은 그런 의심을 받을 때 자기가 마음의 상처를 받아요. 내가 표현 방법은 모르는데 내 마음은 이런데 이 마음을 표현하는데 능숙하지는 않고, 그래서 상처를 받아서 우리가 안 맞는 게 아닐까? 내가 이 사람이 더 어울리지 않는 게 아닐까? 이 카드가 이제 이 둘한테 검 카드가 이렇게 들어왔는데 내가 걱정하는 바대로 이 상대방이 준비를 하고 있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가지고 여긴 좀 염려스러운, 나쁜 쪽으로 봤을 땐 되게 염려스러운 그런 느낌이 있고요. 상대방이 먼저 미안해 나 못하겠어 이렇게 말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조언을 자세히 봐야 됩니다. 자, 4번분들 보시죠. 자, 우리는 반반 좋아해. 그럼 난 어떻게 하면 될까? 여러분들은 의심을 거두고요. 아주 정확하게 확실하게 계속 사랑을 얘기해야 돼요. 나 진짜 너 좋아한다. 나 진짜 너밖에 없다. 이거를 확실하게 상대방한테 심어줘야 돼요. 네, 그래가지고 확실한 태도를 보이고 이 사람에 대한 마음을 아, 진짜 당장 오늘 당장 이 세상이 멸망할 것처럼 그렇게 아주 열정 넘치게 끌어 넘치게 이렇게 표현을 할 필요가 있어요. 그리고 상대방 같은 경우에는 이 사람의 방어적인 태도가 바뀌지는 않거든요. 근데 이 사람은 약간 4번 분들의 리액션을 보고 움직일 거예요. 너무 여러분들이 버겁다라고 생각하면 이 사람은 쓸쓸하게 가방을 이렇게 쭉쭉쭉 싸가지고 떠날 마음도 있는 지금 상황이라 가지고 이 사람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이렇게 반응을 감정을 보이면 그거에 대한 피드백으로 아 맞아, 나 이렇게 사랑받을 수 있는 사람이지. 아 맞아, 얘가 나 이렇게 사랑하지. 아 맞아, 얘밖에 없지. 막 이런 마음을 가질 수 있게끔 와서 이렇게 피드백으로 가는 그런 거고요. 피드백이 잘못 올 가능성이 있으니까요. 타워니까요. 우리는 요 좋은 카드를 명심해야 됩니다. 이게 조금 여러분들이 지금 위태위태하다라고 했을 때는 꽉 잡아야 돼요. 지금 시기에. 이거 놓치면 안 돼. 내가 확실하게 얘기해야 되고 내 마음을 확실하게 표현해야 돼요. 아, 어물쩡 어물쩡. 아, 난 그냥 사랑한다는 말 좀 듣고 싶은데? 아니야. 일단 지금은 지르는 거예요. 능동적이고 아주 적극적으로 상대방한테 어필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힘카드이기 때문에 지금 상황이 여러분이나 상대방한테 조금 버거울 수는 있어요. 지금이 막 편안한 시기는 아닐 거거든요. 네, 이게 안 좋은 상황일 때는. 자, 좋은 상황일 때는요, 이게 지금 굉장히 발전적으로 나아가는 방향이기 때문에 고민할 필요가 없습니다. 아시겠죠? 네, 그래서 4번분들은 내가 좀 더 적극적으로 아주 많이 감정 표현을 할 필요가 있다는 거, 우리들의 마음이 반반이긴 한데 상대방이 적극적으로 표현하는 사람은 아니라는 거, 그리고 그게 바뀌지도 않을 거라는 거. 네, 요것만 좀 명심을 해주시고요. 여러분의 적극성이 이제 힘을 발휘하는 시기에 오히려 더 잘 될 거라는 거, 그걸 알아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4번분들 여기까지 할게요. 구독과 좋아요. 자, 5번분들 리딩 시작할게요. 5번분들 같은 경우는 썸을 타고 계신 분들이 뽑으면 굉장히 좋은 그런 셔플이 나왔네요. 보시면은 윗줄이 여러분이고 아랫줄이 상대방인데 지금 이 두 사람의 궁합이 상당히 괜찮다, 합이 좋다 이렇게 나오고 있거든요. 여러분들은 일단 상대방이 마음에 들어요. 네, 마음에 들고 내가 뭐든지 다 잘해줄 수 있고 내가 상대방을 위해서는 뭐든지 다 할 수 있을 것 같고 그런 자신감도 엄청 생겨요. 그래가지고 조금 힘든 일도 나를 묵묵히 해나갈 그럴 각오가 되어 있어요. 상대방 같은 경우에는 막 잘 표현하는 사람은 아니에요. 그리고 사람을 잘 믿지도 않는 사람이에요. 사실 여사제는. 하지만 이런 사람 마음에 든 게 5번 분인 거예요. 나는 막 사람을 그렇게 좋아하진 않는데 5번은 되게 마음에 든다. 나의 잠재력을 깨워주고 되게 함께 있으면 되게 영감을 받고 나 진짜 5번이 괜찮다, 좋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5번이랑 함께 지내는 시간들이 너무 즐겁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 두 사람은 아주 깨가 쏟아지는 이런 느낌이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앞으로 어떻게 하면 되나요? 라고 했을 때에도 막 크게 부대낌은 없어요. 지금 이 카드 분위기랑 이 여러분들이 다 앞으로 해야 될 이 카드의 분위기랑 크게 다르지 않거든요. 그냥 하던 대로 하면 되는 거예요. 특히 5번 분들은 더 나 자신감 있는 태도, 이거 굉장히 좋아요. 상대방이 나의 그런 점을 마음에 들어했고, 그리고 그게 나의 매력이에요. 네, 굉장히 좋고요. 빠리빠리 열심히 열심히 하는 나의 모습, 그것도 계속 유지해도 돼요. 그게 내 장점인데 다른 사람들은 야, 너 뭐 그렇게까지 열심히 해 라고 하지만 아니에요. 그건 5번의 장점이에요. 5번은 열심히 열심히 화이팅 이렇게 하는 거고요. 그리고 6개의 완주가 나왔기 때문에 어허, 당신이 가고자 하는 길이 옳은 길입니다. 이런 뜻이거든요. 네, 그래서 5번 분 같은 경우에는 이 상대방과의 궁합이 굉장히 좋다고 할 수가 있고요. 자, 상대방 같은 경우에는 처음부터 쿵짝을 맞춰주지는 않아요. 자기 성격이 여사제도 나왔고 지금 미래 카드에서도 보면은 두 개의 펜타클이 나왔기 때문에 5번 분들은 이것만 아시면 돼요. 그래 좋지 라고 말을 하는 게 안 좋은 게 아니라 얘가 굉장히 생각이 많아가지고 표현을 지금 다 하지는 않는다는, 그리고 나만큼 막 엄청 표현하는 사람은 아니라는 거. 그걸 알아주시면 되겠고요. 근데 사실 이런 말을 할 필요도 없어요. 왜냐면 5번 분은 별로 그런 거 신경 안 쓰거든요. <laughs> My way가 좀 있어요. 그래가지고 얘가 나를 좋아한다, 내가 얘가 좋으면 그냥 필요 없는 거야. 아유, 그냥 뭐 달리는 거지 뭐, 돌격하는 거지 뭐, 아, 내 마음을 아주 불살라 버리는 거지 뭐, 이런 아주 화끈한 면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이런 면이 이 둘 관계에서 굉장히 핵심적인 역할을 하고, 상대방은 고민을 하다가 거기에 자연스럽게 딸려가는 느낌으로 네, 이렇게 쭉쭉 진행이 된다고 할 수가 있어요. 근데 이 상대방 같은 경우에는 그런 게 있어요. 결정적일 때는 이 사람이 또 확 리드를 합니다. 네, 그래서 이 사람을 질투나게 하거나 이런 건 좋지가 않아요. 네, 이 사람의 마음을 괜히 시험해 본다거나 이런 거는 좋지가 않고요. 미래의 좋은 카드, 최종 카드에 러버가 떴어요. 아주 행복하고 꿀이 뚝뚝 떨어지는 그런 미래를 우리가 함께 예상해 볼 수가 있겠죠. 5번이 제일 좋거든요, 지금. 아, 이렇게만 뭐 나오면 타로를 뭐하러 보겠어요. 그냥 행복하게 지내면 되지. 응, 그쵸? 5번 분들은 행복하게 지내십시오. 여기까지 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여러분들, 제가 셔플 하나 뽑았다가 사실 주제를 바꿔서 지금 영상을 찍고 있거든요. 무슨 주제였냐면요, 조만간 내게 다가올 기쁜 일이라는 주제였는데 이제 셔플을 깔고 번호들을 이렇게 카드들을 뽑았는데 전부 다가 조심해라, 경고한다 이런 게 너무 많이 나오는 거예요. 내 앞으로 생길 기쁜 일을 물었는데, 그래가지고 그래서 이게 주제에 맞지 않게 지금 좀 조심을 해야 되는 시기다. 어디 밖에 싸돌아다니지 마라. 이런 것들이 많이 나오는 걸로 봐서는 아, 진짜 코로나를 조심해야 되는구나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주제를 바꿨고, 그리고 조금 그냥 재미로 보는 주제로 바꿨고요. 제가 12월 운세 때도 느꼈던 건데 지금 이렇게 대부분의 번호가 별로 안 좋을 때는 이제 전체적으로 사회가 그렇게까지 이렇게 좋지 않을 때 이제 내 운만으로는 이게 감당할 수가 없을 때, 이 사회에 퍼져 있는 불운이 감당할 수 없을 때 이런 게 좀 나오더라고. 그래서 아, 올해 12월 달 좀 조심해야 되는구나, 아, 모두들 다 조심해야 되는구나 이런 생각이 들었고, 올해는 진짜 잘 무사히 보내는 것만을 우리 최고의 목표로 너무 큰 욕심 가지지 말고 그렇게 잘 지내봅시다. 제가 뭐 질병관리본부에 뭘 받은 것도 아니고요. 카드를 뽑았는데 그렇게 전체적으로 좀 다운되게 나와가지고 주제도 바꿀 정도로 그렇게 했으니까 여러분들도 요거를 명심해 주시고 우리 만남도 좀 자제하고 집에서 유튜브를 보면서 좀 놀기로 해요. 아시겠죠? 네, 그럼 오늘 리딩 여기까지 할게요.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